장을 보러 온 소연 씨. 농산물 코너에서 구매를 망설이고 있는데요. 무슨 일일까요?
아이를 위해 건강한 걸로 사고 싶은데 인증마크가 많아서 뭘 봐야 할지 모르겠네.
친환경 농산물 인증마크가 궁금하시군요. 녹소연이 알려드릴게요. 건강한 식재료 구매할 때 인증마크 확인하고 계시죠? 그런데 인증마크가 다양해서 헛갈리신 적 있지 않나요? 지금부터 각기 다른 인증마크들을 낱낱이 파헤쳐 볼게요. 지구 환경을 파괴하지 않는 농축수산물에 정부가 부여하는 인증 표시 중 자주 접할 수 있는 세 가지 인증마크가 있어요.
그런데 왜 다 이름이 다를까요?
이름만 다른 게 아니라 각 인증마크엔 그에 맞는 의미들이 있어요. 유기농 인증마크는 화학비료나 농약을 전혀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영양 성분이 일반 식품보다 무려 25배나 높죠. 특히 유기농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무농약 인증을 3년 동안 받아야 해요.
그럼 유기농 인증이 무농약 인증인 건가요?
무농약 인증은 좀 달라요. 유기농 인증처럼 농약은 사용하지 않지만 화학비료는 권장량의 3분의 1 이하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유기농 인증이나 무농약 인증을 받은 식품 중에 저탄소 농업기술까지 적용해서 생산한 농축산물은 저탄소 인증마크를 받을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이제 이유식 만들 땐 꼭 이걸로 사야겠네요.
이 외에도 다양한 인증마크들이 있으니 알고 계시면 장 볼 때 더욱 안심이 되겠죠? 우리 가족의 건강뿐만 아니라 지구의 건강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친환경 농산물 인증마크. 녹색 소비 습관. 오늘부터 인증마크를 확인하세요.